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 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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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마상을 까볼 건데요. 실버 상자 먼저 까도록 할게요. 어? 실버 상자에서 페카 나왔다. 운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전설 떠야죠. 골드 해골통 대포. 쿠민 저 까는 거 봐주세요. 까는 거 봐주세요. 대포 감전마 오케이. 고블린 오두막. 아, 제발 전설. 아, 전설. 아, 대형 속궁 나왔어. 자, 그렇게 해서 그럼 감전 업그레이드 해주고, 뭐 레벨 낮은 거 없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중에 없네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저거 빠밤 빠밤 빠 아, 이 덱을 훈련 매치에서 얼마나 좋은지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뭘까요?
제가 방금 밸런스 생-, 잘 생각해서 해놨고요. 감전 업그레이드 좋았어요. 일단 얼음골렘 빼면서 이거 타이밍 오케이. 어, 얘 뭐하냐? 뭐하냐 진짜. 어, 여기다가 이제 해골무덤 깔아주면서 매미까지. 어, 뭐지? 자, 이렇게 깔끔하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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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매미 싸다고 가나요? 매미 싸다고 오케이. 매미 싸다구 매미 싸다구. 솔직히 교관이랑 하는 건 <laughs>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어서. 오케이, 머스켓병 살았어요. 찍. 어, 어떡하지? 싹둑 한 다음에 얼음골렘 막아줘. 엘릭서 정제소 깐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상총사 빼야 되겠네. 얘 빠불 있잖아. 괜찮아, 교관은 빠불을 쓸 줄 모르지. 어, 이상하다니까 이 교관이. 진짜 교관 이상해요. 안 막을게요. 교관 되게 이상한데? 인정?
요거는 요걸로 해주고, 오케이.
이거 분식에서요.
얼려준 다음에, 네?
기역, 미음, 이응 뭐가 있을까요?
뭐라고요?
분식에서 기역, 미음, 이응.
잘 모르겠네요. 골렘 뺀 다음에 어, 마녀 무시해주고, 괜찮아. 하기 전에 삼 크라운을 이렇게 찍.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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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해주고, 오케이. <laughs> 어, 이 좋은 건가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덱 연습해보죠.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덱을 바로 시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빼버릴까 그냥? 교관, 이거 보니까 이거 교관 짤deck이잖아. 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어, 잠깐만, 내가 지고 있는데? 이거 실화냐? 아, 내가 이게 짤deck이 약해서. 가자. 오케이. 어, 이거 안 좋은데? 이거 한번 끌고 가야 되거든요? 어, 이 교관 이상하다니까? 가버려. 발키리. 오케이. 깔끔하게 미니언 패거리까지 내버리고, 발키리 때문에 다 녹죠? 예측샷 화살도 쪽 하고, 허, 많이 해주고, 어, 끝나, 아, 끝나나요? 어, 뭐야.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야. 근데 끝났어. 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세 번째 덱 연습. 자, 세 번째 덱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캠프 위스커 교관 노잼 인정? 아, 맞아. 교관 이거 짤deck이구나. <laughs> 계속 까마, 까먹어. 짤deck이면은 볼로로 싹 뚝이죠. 어, 교관이랑 나랑 갈린 것 같은. 이거 내는 패턴이 정해져 있거나 그런 거 아니죠? 네, 아닐 거라 믿고. 잘가. 오케이. 볼러 좋았어요. 여기다가 생뚱맞게 토네이도. 어, 뭐야. 왜 저기다 내지?
아, 봐봐. 이, 이렇게 하면 다 좋아 보인다니까, 이 덱이. 쇼타임. 무조건 막내인데? 볼로 들어가지고 자이언트, 여기다 자이언트 낼 것 같아, 왠지. 아닌가? 안 내나? 일단 해구군대를 내버립니다. 파이어볼도 내버립니다. 혹시 몰라 갑자기 질 수도 있으니까 잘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니한테 다 녹아버리죠, 기본적으로. 창고블린 뺐으니까 간다. 자, 쇼타임. 오케이, 쇼타임 좋았어요. fireball 늦었죠. 자, 이렇게 해서 솔직히 교관이랑 하면은 아주 이상한 덱으로도 다 이길 것 같은데. 예. 어, 어, 그렇다면은 요 덱으로 달려, 어, 그니까 이 대 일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관한테 증명은 다 됐어요. 음흠. 오케이, 요거 감전 대기해주고. 어, 어, 이거 망했는데? 아니야, 우리에겐 아직 삼총사가 있다. 어, 큰일 났다. 안 돼. 어, 아. 아, 이거 솔직히 상대가 못한 걸 수도 있어. 오케이, 매미 살았죠. 아직 모른다. 아, 꽂혀야지. 제발. 오케이. 마법사 어떻게 막지?
와우. 음. 아, 우리 답 없는데 이럼? 어. 아. 아. 괜찮아. 상대가 못한 건가? 상대가 못한 걸 수도 있거든요. 다시 한번 마, 막판 가보도록. 이게 상대가 잘못한 건 아닐? 어? <laughs> 육총사? 음, 일단은 골렘을 좀 뺄게요. <clears throat>
음,
오케이, 감전찍.
음,
으어 으어 해주고 으어 으어 잘랐어요. 아, 저기 있구나. <clears throat> 와, 뭐 건물 대기야? 어, 얼음을 여기다 쓰네? 음흠. 삼총사로 방어해주고. 와, 뭐 얼음. 오케이, 보호해주는 거 좋았어요. 아, 이게 너무 그게 많아서 건물이 여기다 뭐 스펠까지 있으면은 망하는 거죠. 어? 오케이. 각인가요 이거? 이번엔 왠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쇼타임 때문에 이거 자르고 자르고 과연 오케이. 쇼타임. 매미 멈춰버렸. 찍. Fireball fireball. 어? 제발 빨리 되죠. 어, 망했는데요? 오케이. 미니페카가 있어.
한 대만, 박격포 한 대만. 오케이. 끝났죠, 이거? 역시 나쁜 덱이 아니었어. 상대가 못하는 거였어. 고블린 오두막까지 자르면서 해골 무덤까지 놔주면서 그럼 다음번에 만나보도록 하죠.